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설향 토경딸기 농장입니다. 지금 이 농장은 보시는 대로 두둑이 한, 둘, 셋, 넷, 다, 여섯 두둑에다가 양쪽에 반골짜리 하나씩 해서 일곱 두둑에 되어 있는 농장입니다. 제가 이 농장에는 지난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날 제가 여기 다녀갔는데, 그때 제가 온 이유는 이제 여기 보시면 팁번이 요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십이일 날 제가 와서 요렇게 팁번이 있어서 여기에 요 농장 대표님하고 같이 표시를 해서 꽂고, 그 당시에 지금 보시는 대로 요 잎하고 요 잎하고 팁번이 있었고, 지금 한 잎자루에 잎 세 개가 다 팁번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열매, 요거는 지금 이하방입니다. 이하방이 요렇게 나오면서 이 끝이 마르면서 요런 상황이 되었었는데, 지금 여기에 제가 십이일 날 와서 이제 농장 대표님한테 이야기해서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 일 회차 관주를 했고, 그리고 제가 사 일 뒤인 십육일 날 왔었습니다. 그래서 일 회차 관주하고 어떤 영향이 있는지 알아보러 왔는데, 그때 이제 대표님 말씀이, 어, 여기 보시면 잎이 이제 이렇게 이런 게 조금은 지금 처져 가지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 잎들이, 어, 정상적으로, 어, 굉장히 요 지금 보시면 잎 상태가, 어, 예전에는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요렇게 뒷번이 오고, 그 다음에 일화방이 이렇게 열매가 이제 달리고 이래 하다 보니까 잎이 약간 처졌었는데, 저희들 십이일 날 농업 면역 플러스 관주하고 그 다음날 하루 만에 잎이 한두 개가 어, 서는 모습이 보이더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제가 사 일째 왔을 때 이야기 해 주셨고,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관주할 때 사 일 만에, 어, 이 차 관주를 추천, 삼, 사 일 만에 추천을 드렸는데, 여기 또 농장 일정상 그렇게 못하고 오 일 만에 제가 십육일 날 다녀가고 십칠일 날 이 차 관주를 했습니다. 이 차 관주를 하고 오늘이 이십일일이니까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제가 사 일 만에 다시 왔는데 이 차 관주하고 나서 오니까 지금 어제 아침에 요 농장 대표님께서 저희들 가조농약종묘사에 오셔가지고 잎이 한 일주일째 되니까 한 네다섯 개가 이제 잎이 이렇게 서는 것 같다 느낌에, 그래서 어 저희들 이제 관주하고 그런 효과가 이제 눈으로 보이는 상황이 이제 진행이 됐고, 제가 오늘 십이일 날 오고 십육일 날 오고 오늘 이십일일이니까 구 일째입니다. 구 일째 왔는데 지금 요 표시한 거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보면, 어, 여기 팁번이 여기 두 개 오고 여기 이하반 꽃대가 요렇게 나오면서 이미 이 끝 마름증이 진행됐는데 그 이후에 나오는 잎이 지금 요게 새로 나오는 잎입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칠 일이나 팔 일째 나왔지 않느냐 싶고, 요 잎들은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두 번 정도 관주한 뒤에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으로 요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옆에도 보시면 팁번이 요렇게 있었고 여기도 지금 요렇게 있었습니다. 여기도 있고, 근데 지금 요 새로 나오는 잎들 요, 요거, 요거 두 개, 요 두 잎은 정상적으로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표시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저희들 두 번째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여기도 보시면 잎이 이렇게 팁번이 한 잎자루에서 이게 잎이 세 개 다 이렇게 팁번이 옵니다. 지금 여기도 이렇게 왔었고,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관부가 많이 벌어져 가지고 관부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속잎 올라오는 것들은 요, 요렇게 요 옆에 지금 요게 이하반 꽃대인데, 이하반 꽃대 나오는 거는 지금 벌써 끝에 먹어 가지고 요렇게 있는 거고, 그 이후에 나오는 새 잎들이 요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요 옆에 지금 요것도 그렇고 뭐 정상으로 나오고 요 안에 요것도 지금 정상적으로 나오는, 어 그래서 저희들이 어 삼, 사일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 관주하면 어 저희들 이 팁번 해결되는 게 눈으로 보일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여기는 지금 두 번 관주했고 날짜는 지금 오늘 구 일째입니다. 구 일째인데 어 이렇게 지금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베드 딸기에도 마찬가지고 토경에서도 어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뭐 관주를 한 뭐 두세 번 하고 새 잎이 나올 정도 되면 어 팁번은 다 해결이 된다, 그런 모습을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관주를 하면 팁번 증상 해결은 당연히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생육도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 아, 관찰을 잘 해주셨듯이 이런 이제 포기를 보면 잎이 여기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 요거는 여, 여섯 개. 지금 잎이 여섯 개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빳빳하게 서 있고 까실까실합니다. 이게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제 뿌리 기능이 좋아지면서 면역력도 당연히 이제 회복이 되고, 그리고 저희 자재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뿌리 기능을 이제 좋게 해주는 건데, 어, 그러면서 이제 물관과 체관을 통해서 양분 흡수를 원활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정산작용도 정상적으로 되게 이렇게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해주는 거. 두 번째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면역력 에스에이알을 이제 회복시켜서 전신 획득 저항성이 높여지면서 잿빛 곰팡이나 이제 뭐 탄저나 이렇게 위황병이나 요런 것도 이제 예방 효과가 좋아지는 기능. 그리고 저희들 이 면역 플러스를 관주를 하면 토경이나 아니면은 이제 양액 재배하는 베드에서도 어, 염류분해 이제 작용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염류분해라 또 연작장애 해소 이런 쪽에 효과가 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이게 이제 온도가 오늘 저녁부터 또 굉장히 추워지는데, 어, 기온 이제 저온 피해 현상이라든지 또 여름에 고온 피해 예방이라든지 그런 쪽에도 효과가 굉장히 있어서, 어, 앞으로 이제 농가에서 딸기나 뭐 사과나 뭐 복숭아, 배 할 것 없이 모든 작물에 앞으로는 우리 한약방의 감초처럼 쓰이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자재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여기서 또 참 특이한 점이 지금 발견되어서 어 제가 요 안에 지금 어떤 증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런 잎들, 어 지금 제가 여기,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이 잎들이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팁번도 오고 지금 이렇게, 아, 이게 지금 잎선충인지, 어, 아니면은 밑에 뭐, 어, 작은 뿌리파리나 어떤 이런 충들이 뿌리를 잘라 먹으면서 이런 증상이 나오는 건지. 그래서 방금 이제 대표님한테 요거 잎을 좀 떼가지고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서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보자 하고 제가 지금 여기 주문을 해서 여기 농장 대표님이 잎을 뗐습니다, 방금. 그래서 요런 부분도 이제 앞으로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지금 여기에 이런 상태에서 저희들 이제 잎이 여기 지금 요번에 요거는 기존에 이제 우리 자재 들어가기 전에 어 형성이 된 것 같고, 요 다음에 지금 요렇게 요거는 꽃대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잎이 요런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는 또 생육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앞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군데군데 요런 증상들이 조금 있어서 앞으로 관심을 가지고 좀 신경을, 아, 요런 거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이제 완전 질크러졌습니다. 그래서 요 원인도 제가 뭐 좀 한번 연구를 해서 여기 농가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잎자루가 다 물크러집니다. 이거 지금 이 포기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정상이었는데 지금 요런 증상이 나타나면서 잎자루가 이제 요렇게 물크러지는 증상이 있는데, 요것도 앞으로 제가 연구를 한번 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설향 토경딸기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